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저번에 업데이트된 젤다 노츠를 한번 써볼게요. 이게 나왔으니까 어? 어떤 기능인지 한번 궁금하잖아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출발! 근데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음. 아, 이게 와, 연동이 돼, 연동이 돼. 오, 어, 내가 가는 것하고 연동이 되는데요? 라울, 젤다, 코가. 오, 아, 젤다는 지상, 지전은 코가, 하늘섬은 라울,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오케이, 그럼 한번 젤다 얘기 한번 들어봅시다. 오케이, 이쪽에 보이스 메모리가 있다는데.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여기에서 보이스 메모리가, 아, 핸드폰으로 들리네.
日がっかり馬宿。焼け出された人々のために馬宿協会が各馬宿から廃材をかき集め、ここに避難所を作ったのが始まりらしい。その時に炊き出しで作られたまんじゅうは、今やこの馬宿の名物になっている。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들리는구나. 아이, 놀라운데요? 어, 음성, 어, 음성 안내도 있어요.
案内を開始します。
이거 일본어로 하면 젤다 목소리로 들을 수 있대요.
北東 に向かって 進 んでください。
뭐 일본어 듣기 평가야 이거?
北東に向かって進んでください。
근데 얘가 좀 말하는 게 많은데? <laughs> 말하는 게 좀 많은데요, 이 녀석? 시끄러운데? 오, 됐다. 오케이, 한번 들어봅시다.
あっかれ古代研究所。ガーディアンに破壊され、役割を失った灯台をプルアとロベリーが研究所に作り直したそう。研究対象である古代物がたくさん落ちているためだと言っていたけれど、あえて人里離れたところを選んだのではないかと思う。自分たちが研究していたものが、もう誰かを傷つけることがないように。
야, 이런 게 있네. 아, 재밌다. 확실히 도움이 되긴 하겠다, 그죠? 코로그를 하기 싫었던 이유가 코로그가 너무 많아. 근데 내가 얘를 먹었나 안 먹었나 그게 구분이 안 되거든. 그래가지고 안 했거든요, 사실. 근데 이거는 이제 내가 먹은 거 안 먹은 거 이게 다 구별해서 나오니까 충분히 할만하죠, 이러면. 자, 보이스 메모리하고 가이드 내비는 받고 플레이 데이터? 이거 한번 봐볼까요? 어, 뭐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다. 오. 어, 뭐야, 왜 루피 영 원이야? 나 그지야? 아니, 나 그지인데? 보물상자를 사백 이, 이 정도밖에 안 열었어요? 무기수 영 개? 이상하다. 이게 뭐 적용이 잘 안 돼 있나 본데? 뭐야, 보코블린족 헌터야 나? <laughs> 맞습니다. 제가 맨날 실험할 때 보코블린족만 죽이거든요. 게임 오버의 원인이 보코블린족 조심이야 나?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백구십 번 죽었어? 아니 뭐 딴 애한테 죽은 것도 아니고 보코블린한테 죽냐? 오케이, 오늘의 운세 이거 한번 봅시다. 터, 터치. 과연!
엥? 화끈 요리? <laughs> 야! 화끈 요리잖아. 어디? 아, 이거야, 이거? 화끈 요리. 아, 오 분 동안 내한 효과가 생기는 거죠? 오, 정말 따뜻해요. 오케이, 아미보를 사용할 수 있다. 아미보를 한번 등록해 볼까요? 나와! 어, 등록이 됐습니다, 지금. 아, 이거 뭐 사진까지 나오네. 오, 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다 지금 적용이 되네요. 오, 신기하다, 이거. 오케이. 자, 그러면 아미보도 써봤고, 포토 스튜디오? 이거 한번 써볼까요? 사진을 저 여기다 보낼 수가 있대. 자, 나를 찍어. 야! 이 앨범 상태에서 L스틱을 꾹 누르면 보낼 수가 있대요, 사진을. 오케이, 이거 하나 보내봅시다. 전송. 그러면 여기에서 새로 고침해서 보면, 야, 찍은 사진이 나와 있네. 그럼 이제 여기에서 편집을 할 수가 있는 거구나. 오, 이렇게 하면 이제 저장까지 가능하다. 되게 또 신박한 기능들이 많이 생겼구만. 오케이, 큐알 아이템 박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지 지금. 큐알 맡기기. 어, 이런 식으로 총 열 개를 할 수가 있네요. 일단은 조나니움 열 개를 한번 넣어볼게요. 음, 플러스로 맡긴다. 오, 이렇게 하면 이제 전송이 됐대. 뭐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건가? 모르겠다. 자, 큐알 blueprint 한번 해봅시다. 그거 만들어보자. 라이넬 잡는 기계를 한번 만들어보죠. 한번 만들어볼까요? 아, 촤! 자, 요리 냄비 여덟 개 딱 꺼내주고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아, 촤! 아, 촤! 촤! 아, 촤! 오케이. 자, 이게 기본적인 형태거든요, 얘가. 어, 기본적인 형태인데, 근데 이건 좀 너무 느리니까 조금 이속을 증가를 시킵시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빨리 돌아가고, 뭔가 이렇게 하긴 아쉬우니까 좀 뭐 좀 추가해볼까? 얼굴 만들어줄까? 얼굴? 오케이. 너를 눈으로 정했다. 좋아, 좋아의 위돌. 아, 좌! 좌! <laughs> 그리고 입. 입까지 딱 완벽하게 그냥 이렇게 붙여주면 웃는 라이넬 고문기계 완성. 오케이. <laughs> 완성. 자, 작동하면 이제 이걸로 라이넬을 잡을 수가 있다. 어, <laughs> 일단 실험을 해보자. 아, 아, 실버 라이넬이 어디 있지? 이것도 고민할 필요 없어. 그냥 <laughs> 어떻게? 가이드 내비 들어가. 그 다음에 실버 나이, 라이넬 찾으면 되는 거예요. 고민할 필요가 없다. 그냥 목적지 선택해서 라이넬 한 다음에 찾아. 야, 무슨 이런 게 나오냐. 좋다, 진짜 좋다. 오케이, 한번 우리의 문어 문어 다리 문어 문어 숙회 한번 써봅시다. 자, 가면서 통 머리 한 대 맞춰주고 바로 소환. 나와라 문어 문어 문어.
딱 가고 얘를, 아, 자, 자, 잠깐만요. 연기 버섯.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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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나이스. 야, 이게 뭐야? 왜? 야, 잠깐만, 이게 맞아? 아니 뭐야? 아니 실버 라인에 이렇게 죽는다고? 아니 이게 무슨 경우야? 아니 문어 문어 엄청 센데 이거? <laughs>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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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아유, 문어 목 잘렸다 야. 일단 성능은 확실하다. 성능 확실하면 이제 여기에서 공유를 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에서 그러면 보내기를 해. 그럼 젤다 노츠에 지금 보내졌거든요? 오, <laughs> 야, 야, 잘 됐습니다. 잘 나와 있어. 그럼 얘를 이미지로 뭐 저장을 하든가 그러면 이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지금 이거를 찍으면 사람들이 받을 수 있다는 거잖아. 오케이. 자, 일단 큐알까지 됐고요. 와, 이거 젤다 노츠 기능이 되게 많아서 좋다. Blueprint 공유부터 일단 미쳤는데? 거기에서 이제 가이드 내비, 보이스 메모리 이런 컨텐츠들이 있어서 되게 좋네요. 이거 충분히 할만하다. 뭔가 목표가 생겨가지고 재미가 있네요. 아, 그리고 이거 초반에 좀 제가 헤맸는데 이 설정에 들어가셔서 옵션에서 젤다 노츠 사용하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안 되더라고요. 여기에서 딸깍하면 된다. 근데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젤다 노츠를 한번 써보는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왕눈 만들기 컨텐츠하고 뭐 야숨 재밌는 쇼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